엉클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엉클케빈입니다. 빵. 오늘 제가 좀 아이템 좀 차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는 이유가 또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만든 차량이 왔기 때문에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 경상남도 합천 해인사 부근에 계시는데 어떻게 저희 영상을 보시고 어, 스타렉스 구인승 차량 평탄화 돼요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저는 아, 예, 구인승은 저희가 자료가 많이 없기 때문에 방문하시면 저희가 최대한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오셨는데 이천, 무려 이천이 년식 월드컵 할 때 그때 당시에 저는 군대에 있었죠. 그래갖고 이제 구형 스타렉스인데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갖고 아 제가 예상한 거는 아 전에 제 영상을 보고 그렇게 하시려고 오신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이제 우리 선생님은 원하시는 대로 다시 나만의 스타일로 만드신 게 지금 평상시에는 두 명에서 이제 주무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이제 사람이 세 명 정도 타야 될 때는 또 이제 접고 펴고 하기 이게 번거로우시니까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놔두고 운행하시고 이제 사람이 정말 많이 타야 될 때만 이걸 이제 살짝 접는 방향, 그러니까 거의 뭐 이제 접을 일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얘를 사람이 타고 이제 밖에서 쓰려면은 또 쓸 수도 있게 그냥 평상 하나, 그냥 조립식 평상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지금 제작을 하였습니다. 지금, 지금 보니까 그 요 구형 스타렉스가 높이도 지금 현재 나오는 차량보다 높이도 좀 높은 것 같아요. 높이를 보면 성인이 그냥 앉아도 아무 문제 없을 만한 높이, 그지? 구백. 구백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그냥 앉아 있어도 허리를 이렇게 딱 하지 않으면은 안 닿지 않는 이 상태는 지금 난 편한 상태거든요. 이렇게 해서 높이도 나오고 폭은 이제 보통은 이제 업무 보시고 하시다가 쉬실 때 잠깐 이제 누, 눕고 하시려고 만든 거기 때문에 혼자서 누울 수 있는 폭 팔백, 팔백에 길이는 어, 천팔백 이렇게 하셨습니다. 얼렁 생각하기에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는데 왜 천팔백 했냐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우리 선생님은 그 업무 보실 때 필요한 이제 그 장비랑 이런 공구 같은 것들도 필요하시고 하셔서 그런 짐들은 또 뒤에다가 쫙 넣고 여기는 이제 눕는 용도로 하시려고 이렇게 만드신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우리 선생님이 지금 오전에 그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뚫고 이제 운행해서 오셨는데 한 열한 시 전후로 방문하셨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어, 네 시 십이 분입니다. 그럼 뭐 엄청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예. 그래갖고 뭐 이게 처음부터 아예 그냥 수치 뭐 만드는 가공 시간보다 수치 재고 서로 이제 어떻게 만들까 하는 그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중간에 수정이 좀 이제 되고 했었는데 어쨌든 뭐 이제 상판도 움직이지 않게 걸쇠도 만들고 해서 어 혹시라도 이제 이 이천이 년식 스타렉스 구인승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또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뭐 기타 궁금사항이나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어 유선 문의 주시면 어 엉클케빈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업무용이나 차박용, 어, 장비도 챙기 좋고 아주 그냥 흡족해 하시면서 쓰시는, 예, 고장 안 나고 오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장비도 싣기 좋고 뭐.
구조는 그냥 비슷합니다. 시트 위에 그냥 프레임이 지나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 줄, 두 줄, 세 줄에서 튼튼하게 시트를 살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춰서 최대한 저희가 살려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들 때 생각할 게 많습니다. 높이도 생각해야 되고 폭도 생각해야 되고 시트도 생각해야 되고 이, 이 제약들을 벗어나서 만든 겁니다. 이게 시트가 제일 높은 기준대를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 상판 바로 아래까지 보시면 높이 사십. 그렇지. 어차피 정보 드릴 거 이렇게 높이를 사백 기준으로 해서 만들고 그 위에 상판을 얹은 거기 때문에 사백 기준으로 그 이상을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그 시트 위로 저희가 오십, 오십 밀리미터, 오 센티미터를 줬습니다. 뭐 더 얇게 하면은 얘가 더 내려가는 거고, 더 두껍게 하면 얘가 더 이제 튼튼해지지만 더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 저희가 합의점 적정선을 찾은 게 오 센티미터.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평탄화 맞춤식으로 만들기 성공. 원래 이렇게 우리 선생님은 제가 정말 멀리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오셨기 때문에 당일 해드렸는데 당일 제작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참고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케빈이었습니다. 빵.